하, 배불러. 아, 아까 먹은 짜장면 어떡하지? 아, 칼로리 또 너무 높아가지고 좀 걱정되는데. 아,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 아, 참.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은 스트레스, 그리고 나에 대한 실망감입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짜장면, 탕수육 없어져요. 그럼 가봅시다. Let's go! 자, 오늘 운동의 준비물은 요 일 킬로그램 아령 두 개, 요게 없다면 물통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 들어있는 거고 두 개 준비하시면 되고, 자, 요가 매트나 매트 요런 거 하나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Go go go! 자, 자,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 잭입니다. 스쿼트 후에 점핑 잭을 어, 섞어 놓은 운동이죠. 이것도 열 개씩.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다음은 워킹 스쿼트. 자, 스쿼트 자세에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걸어주시면 돼요. 둘, 하나, 오케이, 둘. 주의할 건 무릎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엉덩이를 팍 앉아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둘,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아, 다리가 후끈후끈 달아오르죠. 자, 다음은 워킹 런지를 해볼 겁니다. 워킹 런지는 자, 다리를 뒤로 최대한 뻗어주신 다음 찍고, 자, 걸어주시면 돼요. 앞으로 킥을 날려줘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대쪽도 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워킹 런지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one leg deadlift. 이때 이 아령을 사용할 겁니다. 한쪽 다리로 버티면서 뒷다리를 뻗어주고 몸은 내려가는 동작. 하나, 둘. 자, 균형 잃지 않도록 최대한 다리를 높게 들어주시면 운동이 많이 돼요. 돌아오셨을 땐 땅에 발이 닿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대쪽도. 이 균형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균형이 안 잡히는 건 골반이 비틀어져 있거나 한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육, 칠, 팔, 구, 십. 자, 이렇게 자, one leg에서 리프트까지 끝내고 난 다음에는 덩키 킥을 할 거예요. 덩키 킥을 하실 때는 매트를 펴주시고, 자, 몸은 디귿자, 디귿자 오티를 하시죠. <laughs> 오티의 자세에서 다리를 뒤로 뻗어서 접어줍니다. 여기서 하늘을 천장을 발바닥으로 치듯이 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대쪽도 해야겠죠? 자, 보이기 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자, 요것만 했는데 힘이 많이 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운동은 하체와 엉덩이 운동을 했으니까 이번엔 고립을 시켜줘야겠죠. 자, 누운 상태에서 힙 브릿지. 자, 올라오실 때 호흡을 뱉고 내려올 때 호흡 마시고, 이때 엉덩이가 완전히 닿지 않고 끝까지 힘을 줄 수 있도록 해봅시다. 팔, 구. 자, 마지막 버티기 삼 초. 삼, 이, 일. 오케이, 내려오시고.
자, 그런 다음 마지막 하체운동. 플랭크 상태에서 동키 킥과 마찬가지로 킥을 날려줄 건데 다리를 뻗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이때 등은 살짝 만 형태, 배에 힘을 주셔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후! 자, 이렇게 하체 운동하고 다시 일 분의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자, 일 분 쉬고 왔으니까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매트 위에서 자, 스쿼트, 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워킹 스쿼트 바로 갑니다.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다음은 뭐죠? 워킹 런지. 오른쪽부터 런지 킥. 자, 원래 워킹은 아니지만 집에서 걸을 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힘이 들기 시작했어요. 자, 다음은 one leg deadlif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마지막 실수. 자, 반대쪽. 저는 이 왼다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다리를 왼쪽으로 많이 꼬시는 분들이 골반이 이렇게 저처럼 뒤틀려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이거 다음은 동키 킥. 자, 이번엔 같은 자리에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땀이 엄청납니다. 최고라니까. 다음 힙 브릿지. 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마지막 플랭크 킥. 플랭크 상태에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 땀이 흐르는 게 보이시나요? 이 정도를 흘려줘야 운동을 하지. 다시 일 분 휴식입니다. 따따라따따라따 따따단. 일 분이 또 자, 다시 가보도록 하죠. 이제 좀 긴장되죠? 하지만 우리는 해내야 됩니다. 짜장면, 짬뽕. 아, 지금부터 도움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진짜 운동이다. 파이어! 자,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워킹 스쿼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워킹 스쿼트. 발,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다리가 좀 떨리죠? 자, 저도 떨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이래가지고 원래 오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개. 아, 런지 다 왔어요. 다리 들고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땀이 후두둑 흐르고 있습니다. Hip bridge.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버티기. 삼, 이, 일. 아, 마지막은 뭐죠? 플랭크 킥. 자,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렇게 안 보여요. 아, 이렇게 운동해주면 누가 살이 안 빠지겠어? 다 살 빠지지. 자, 오늘도 이렇게 약 오백 칼로리 해냈습니다. 여러분, 짜장면, 짬뽕, 탕수육 점심때 드시고 저녁에는 저랑 같이 운동 후에 조절하기. 하루 물 일 점 오 리터 이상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또 다음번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
Y la casa de la bachata.
응.
Música, música.